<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혼돈의 광란 치트 코프로 가봅시다. 치투 코프 치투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치트 코프 치트 코프 치트 코프
지금 있는 광물로는
라크슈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치트 코프 치트 코프 치트 코프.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습니다.
무난하게 그거 해야겠다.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 overlord 찍지 않았어? 찍었는데 또 찍었네. 무난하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내가 근데 마셈 못 찍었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잠깐만, 나 마셈 못 찍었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체크하고 돌아왔어야 했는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먹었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계 공속인 것 같긴 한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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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나 때리고 있어 이것들아. 거지민 수용소는 좋은 탱커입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아몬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착륙 지점의 장애물을 먼저 치우십시오.
겁나 시끄럽네.
적이 우리 쪽으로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아, 뒤져 쓰레기들아!
부속 건물 완성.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아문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뭐야? 적을 못 지었어?
그대가 주는 힘으로 이 얼간이들을 끝장내겠습니다. 이 지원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어떻게 적을 못 지을 수가 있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멀티도 친절하게 좀 뚫어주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친절함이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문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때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친절함. 메카닉 공성 맞네.
광물이 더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말해.
힘내라 케리건 짱.
놀랄 것 없다. 그냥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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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를 막을 수 있나?
지원 요청이
약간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
아! 감시군주 쓰기 싫은데. 감시군주 쓰기 싫은데 써야 돼.
완료.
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감시군주를 쓰게 할 수가 있지? 나쁜 놈들.
우리 병력이 교전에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아몬의 수호자들의 등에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은 이 뭐라 그러지, 사정거리 간당간당할 때가 많아가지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공격받고
변이 완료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돼.
아, 네메시스한테 지진 않겠지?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립니다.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 우리 병력
적과 교전 중입니다.
터렛을 짓자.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양심 터렛 메타로 가야겠구만.
착륙 지점의 장애물을
자, 이제 공방업 찍으면서 밀 준비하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밀 준비하는데 무려 10분이 걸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쓸데없이 많이 찍었잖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아, 멀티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잠깐만, 벙커 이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 아직 몇 대 없단 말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죄송. 공격할 준비해서 그럼.
감염이 2배, 힘이 2배, 말도 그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수의 본능이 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면 원시 생물이 달아날 겁니다. 그 전에 저 해충을 박멸하십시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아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택트 시야봐. 겁나 애매해.
지금 있는 변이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알약을 떨궈드리도록 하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사, 제라툴이 끌고 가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점을 감염쓸 병력이 없어.
그 명령을 따를 동맹 공격받고
아니, 건물이 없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켜.
있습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대단하군. 우리 적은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잘 들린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아슬아슬했구먼.
따를 수 없습니다.
좋았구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니야, 원래 짧은 게 아니라 가시지옥의 사거리가 긴 버전이라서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착륙 지점의 장애물을 먼저 치우십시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전선 야금야금 밀면 되겠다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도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탄환! 탄환, 탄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세 오면은 탱크만 움직여서 막으면 됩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기절했다.
탱크 이동 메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교전 중입니다.
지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면 갈까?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이 반역자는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 터렛이 없잖아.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었니?
변이 완료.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깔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벙커에 내리다 지도시간 너무 짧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길어야 되는데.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뭐 마임을 내가 잘못 들고 왔으니까 뭐 할 말이 없지. 이동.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원시 생물이 곧 이곳을 떠날 테니 그 전에 놈이 산산조각나는 걸 보고 싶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수 없다.
그나저나 바다라라 너무 쉽게 깨네.
나를 수 없습니다.
홍조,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공중공세였으면 좀 빡세, 좀 어려웠을 텐데.
우리 병력이 동맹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한 우리 저그가 처리했습니다.
끝이 보인다.
아, 편하다.
기지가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탱크가 있으면 벙커는 안 터집니다. 지장 상대로는 터질 수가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 벙커를 깔려면은 그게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밴시가 와야 돼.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두 대 더 보내줘야겠네. 아니요, 공세가 바다라서 쉬운 거죠, 이거는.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바다라는 뭐다? 공인 호구다.
있습니다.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망각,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제가 놈들을 그 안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오, 관측 공속봐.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동. 싹다 이동. 프레임을 맞추고 화력을 얻겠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을 갖다 바치고 화력을 얻겠어.
우리 병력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왜 얘는 이걸 깨고 있냐? <laughs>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러면은 손쉽게 클리어.
공격당하고
가드로는 언제나 찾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마임을 뭐지? 감염된 테란 지속시간에 찍었으면은 벙커로 밀었을 텐데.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끝!
라피스가 끝났어.